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승진 교수입니다. 1분 영어 오늘은 90번째 이런 제목 가지고 왔어요. 거기다 뭐라고 적지? As what should I write that down? 이런 상황이 어디에서 벌어졌느냐? 기내에서 벌어진 거예요. 물론 다른 상황에서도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요. 자, 오늘 또 에피소드 시작해 볼게요. 여기 사진, 기내 사진하고요. 요 아래에 있는 사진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맞아요. 은퇴한 남자분 사진 하나 가져와 봤어요. 이제 A하고 B하고 C하고 세 분의 남자분, 이분들이 다 은퇴하신 분들이에요. 기내에서 벌어진 대화 시작해 볼게요. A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 여러분도 의미 한번 생각해 보세요. As what should I write that down? I used to fill in this blank space as employer. You mean the occupation column? The jobless or retired? 그랬더니 세 번째 C가 I don't like them both. They kill my sense of self-respect. I'm a freelancer of my life. 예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마 여러분 중에서 한창 일할 나이에 계시겠지만 10년, 20년, 30년 뒤에 은퇴했을 때에 이런 상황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단어가 꽤 많이 나왔는데 한번 쭉 볼까요? 그리고 다음 슬라이드에서 꼼꼼히 볼게요. Used to, fill in, blank space, employer, occupation column, jobless, retired, sense of self-respect, freelancer. 자, 이제 요 단어 머릿속에 담으시고요. 내용 꼼꼼히 우리 살펴봐요. A가 하는 말, as what? 뭐라고, 뭐에 대해서 should I write that down? That, 그 칸에, 거기에다가 write down, 적어야 되겠지. I used to fill in this blank space. Fill in 하면 채우다예요. 나는 used to, 하곤 했었지. 이 blank space, 빈 공간을 채우곤 했었지. As 뭐뭐로서 했냐면 employer, 뭐 사장이나 아니면은 경영진이었겠죠. 지금은 은퇴를 했지만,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경영주라고 이 빈칸에 채워넣었거든. 그랬더니 B가 You mean the occupation column? 지금 당신 얘기는 직업란 얘기하는 거야? The jobless, 무직, or retired, 아니면 은퇴, 이렇게 적어요. 라고 했더니 또 옆에 있던 C가 하는 말이에요. I don't like them both. 둘 다 싫어요.
They kill my sense. 그것들, 여기서 말하는 they는 여기 무직이라든지 아니면 은퇴했다는 이 단어가 나의 감각을 죽입니다. Sense of self-respect. Self가 자신이고 respect가 존경이니까 자존감. 아, 이거를 죽이네. I'm a freelancer of my life. 나는 내 인생의 프리랜서라고 라고 했어요. 프리랜서 많이 들어보시죠? 어디에 고용된 건 아니지만 자기의 삶을 그때그때 계약으로 하는 거. 자기의 삶을 개척한다는 그런 의미도 되겠네요. 자, 영어 표현이 아주 다양한 곳이 많이 나왔어요. 밑에 있는 한글, 거기다 뭐라고 적지? 할 때 as what 이거 알아두시고요. 고용주가 아까 employer였었죠? 뭐뭐라고 채웠었었는데 하면 used to. 네. 그 다음에 직업란이 아까 뭐였었더라? 그렇죠. Occupation column. 이때 job column 하지 마시고요. 무직이 뭐였죠? Job이 없어요. Homeless, 노숙자처럼 jobless, 무직. 은퇴자는 retire 한 사람이겠지요. 둘 다 싫다고 했고 자존감 알아둘까요? Sense of self-respect. 자, 여러분 이 부분 여러 가지 그 메시지가 전해지는 것 같아요. 영어도 또 우리말도 많이 음미해 보시죠. 여러분은 이 칸을 앞으로 뭐로 채울 수 있을까요? 직업란을. 자, 또 다음 볼까요? 자, 우리 영작해보죠. 거기다 뭐라고 적지? 적는 게 아까 write down이었죠? 거기 that 그 부분을 뭐라고? As what? 그렇죠. As what should I write that down? 네, 좋습니다. 그 다음 이 빈칸을 늘 고용주라고 채웠었었는데 물론 나는 채웠었었다. 뭐뭐 하곤 했었다. I used to 채우는 거 fill in. 뭐를 채웠죠? 이 빈칸 this blank space 뭐로? As employer. 무직 또는 은퇴자라고 적어요. 그냥 write down을 생략하고 무직, jobless or retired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더니 그 옆에 있던 사람이 자존심 상한다고 그랬잖아요. 어떡하죠? 자존심을 죽이고 있다. 이 단어가 they kill my 자존감, sense of self-respect. 아이고, 수고하셨어요. 이 부분 많이 복습해 보시고요. 이 메시지가 주는 것도 음미해 보시고 다음 에피소드 또 기대해 주세요.